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게 헬라어는 에크테네스라고 해요. 간절히 기도할 때 간절히라는 게 에크테네스인데, 양궁은 이렇게 사람들이 쫙 이렇게 해서 선수를 이렇게 피는데 활시를 이렇게 오십 퍼센트만 당기나요? 삼십 퍼센트만 당기나요? 아니면 풀로 당겨서 하나요? 풀로 당겨가지고 과녁에 이렇게 조준해서 날리죠. 교인들이 어떤 기도의 태도를 가지고 이 베드로에서 기도했냐면, 끊임없이 이들이 이 활시를 끝까지 당겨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했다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이 간절하게 기도하였더라 라는 뜻이 바로 이 뜻인 겁니다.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정말 간절히 이 베드로 사도를 위해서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저는 믿기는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듣고 베드로를 풀어주셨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고 기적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목적은요, 응답이 무조건 응답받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응답의 시간이 좀 느릴 뿐이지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는요 반드시 응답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특별히 기도할 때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의 자세를 좀 말씀드린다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